래퍼 노엘이 부친인 고 장제원 전 국민의힘 의원이 사망한 가운데 심경을 전했습니다. 노엘은 일 일 자신의 팬들과 소통하는 오픈 채팅방에서 장문의 글을 남겼습니다. 그는 차량 이동 중 찍은 사진과 함께 글을 올리며 이걸 이렇게 말하는 게 맞나 싶어서 한참을 생각하다가 쓰는 글이라며 팬들의 걱정에 대해 답했습니다. 이어 당연히 어떻게 괜찮겠냐만 내 걱정은 너무 하지들 말아라며 잘 보내드리고 오겠다. 이것저것 다행히 어린 나이에 많이 경험해본 탓에 남들 때문에 내가 무너지거나 할 일 없으니 너무 염려 말라고 담담하게 전했습니다. 노엘의 부친인 장제원 전 의원은 전날인 삼십일 일 오후 열한 시 사십 분 서울 강동구 한 오피스텔에서 숨진 채 발견됐습니다. 경찰은 장 전 의원이 스스로 목숨을 끊은 것으로 보고 사망 경위를 조사 중이며 현장에서 유서가 발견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장 전 의원은 과거 이천십오 년 성폭력 혐의로 고소된 바 있으며 이 사건에 대한 경찰 수사는 계속 진행되고 있었습니다. 고소인은 같은 날 오전 열 시 기자회견에서 고소한 경위 등을 밝힐 생각이었으나 장 전 의원의 사망 소식에 예정된 기자회견을 취소했습니다. 이후 노엘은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자필로 적은 편지를 게재하기도 했습니다. 팬들에게 고마운 마음을 전한 내용이었는데 공교롭게도 부친인 장 전 의원이 숨진 채 발견된 후 작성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이에 누리꾼들은 노엘이 아직 아버지 사망 소식을 모르고 글을 올린 것 같다며 안타까워하기도 했습니다. 해당 게시글은 현재 삭제된 상태입니다.